잠시만요. 지금 한번 공시를 다시 클릭해 봐야겠습니다. 아직은 안 나왔네요. 예. 현대차 지난달 판매 대수는 아직은 안 나왔고요. 앞에서 기아차는 발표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한 이십만 대 넘게 판매가 됐습니다. 내수가 사만 칠백 대, 수출이 십육만 오천팔백여 대. 아, 이거는 어느 정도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건지 전망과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증권의 자동차 담당 최희근 연구위원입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우선은 그 기아차 판매 대수 가지고 좀 해석 부탁드릴게요. 예상보다 잘 나온 겁니까?
예, 저희 예상한 수준대로 잘 나온 거고요. 뭐 예상보다 더 잘 나오진 않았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예상치를 워낙 높게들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 그 도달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십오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도 이제 몇 분 안 남아서 좀 발표 나오겠죠, 공시. 예.
예, 예, 예.
어느 정도 나오면 좀 잘 나왔다 볼 수 있는 겁니까? 지난달 판매?
현대차도 지금 월 평균을 보면은 십오 퍼센트 정도 계속 그 전년 동기 대비해서 좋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십 내지 십오 퍼센트 정도.
예.
네, 그 정도 수준이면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없어서 못 파는 상황입니다. 현대차도 그렇고 기아차도 그렇고. 그래서 그 숫자는 뭐 제대로 그 좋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 지난번 나온 그 실적, 이 분기 실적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기아차는 좀 서프라이즈인데 상대적으로 현대차 이 분기 실적을 논하는 목소리들이 기아차만큼 좀 그 긍정적이거나 강하진 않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제 느낌이 맞습니까? 실질적으로?
예, 실제로 저희가 기아차를 실적을 보고 굉장히 많이 놀랐는데요.
예. 예.
이게 이제 기아차가 그동안에 뭐 구형 재고라든가 이런 그 해외에서의 그 어떤 그 부실이라고 얘기한 부실 뭐 이런 것들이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실적의 서프라이즈들이 거기서 이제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음.
이번에도 이 분기 서프라이즈 요인으로는 뭐 신차 효과에 따라서 그 판매나 원가율이 개선된 것은 물론이고 재고가 거의 최저치로 떨어졌기 때문에 재고 관련한 비용들도 굉장히 크게 감소한 것으로 좀 추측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 되던 부분들에서 정상화되는 과정에서의 이익의 기여도가 현대차보다는 훨씬 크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적이 기아차가 서프라이즈 나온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그럴까요? 지금 위원님이 쓰고 계시는 목표 주가랑 현대차, 기아차, 물론 이제 자동차는 다들 긍정적으로 보는데 또 굳이 그 가운데서도 우선순위를 또 꼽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위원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상승률이 어디에 더 많아 보입니까?
일단 적어도 사 분기 중반 정도까지는 기아차가 모멘텀이 훨씬 더 강해 보이고요. 그 이유는 이 삼 분기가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기아차가 뭐 특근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지금 오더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생산량을 그 생각보다 더 많이 생산할 것 같고요. 사 분기에는 뭐 케이 파이브의 미국 생산 이런 것들 영향으로 생산량이 극대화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 모멘텀이 굉장히 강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실적 모멘텀을 보게 되면 이제 기아차가 훨씬 강하기 때문에 기아차를 추천드리고요. valuation 측면에서도 뭐 아이에프알에스 기준으로 올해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이 육 점 팔 배 정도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장 대비해서 굉장히 싼 수준이기 때문에 뭐 기아차가 뭐 모멘텀이나 valuation 측면에서 좀 좋아, 더, 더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현대차는 그보다 조금 더 비쌉니까?
아, 예, 그 valuation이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데, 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일본 업체들이 이제 신차 시월에 도요타 캠리를 필두로 해서 신차 공격이 있는데, 그 소나타가 케이 파이브보다 조금 더 오래된 모델이기 때문에 그 영향이 좀 더 있을 것 같지 않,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죠? 만 차이는 안 나고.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기아차를 더 선호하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내일 또 그 오늘, 어, 지난달 자동차 판매 대수 나오면은 내일 또 코멘트 자료도 어, 쓰시겠죠.
예.
예.
예, 예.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현대증권의 최희근 연구위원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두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시장을 논해보죠. 오늘 이 시간은 신영증권의 임태근 연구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랑 이 스튜디오에서 뵙는 게 되게 오랜만이네요.
<laughs> 네, 거의 한 삼 년 만인가요?
그쵸?
예.
대우증권 계실 때였습니다.
예.
지금도 다른 시간에 나오고 계시나요?
음, 예, 아침 목요일에.
아, 아침에 어, 종종 나오시는 거고.
예.
자, 이제 모두가 기다렸던 그 불확실성이 제거가 됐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부채 한도 상향 조정을 했고, 이제 안도랠리라는 표현을 많은 사람들이 씁니다. 이 안도랠리는 어디까지를 안도랠리라고 볼 수 있습니까?
어, 뭐 정확하게 그 지수 중심으로 타겟을 정하면은 뭐 한 이천이백 선까지는 안도랠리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치, 예.
이게 뭐, 어, 전체적인 뭐 지수 트렌드상으로 보면 이천이백 선에서 한 번의 저항을 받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뭐 올라가는데 큰 그 여지는 없는데, 여기 이제 강하게 뚫고 이제 올라가려고 하면은 그때는 좀 기존의 어떤 그 펀더멘탈 여건하고 완전히 좀 달라지는 모습이 나타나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음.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천이백까지는 한 삼십 포인트도 또 안 남아가지고요.
그렇죠.
사람 욕심상 또 이렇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제 세부적으로 좀 뜯어봐야 되는데, 그럼 이제 외국인은 한국 증시를 어떻게 볼 것이냐. 오늘 봤을 때는 뭐 만 계약 이상 선물을 또 많이 순매수하기도 하고, 간만에 이제 이천억 원 이상 코스피를 순매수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좋은 방향을 의미하는 거다. 강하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지금 현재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제 추세적으로 유입이 되는 신호로 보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일단 앞서 말씀하신 대로 뭐 부채 협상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큰 이슈로 보지는 않았는데, 워낙 시장에서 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하는 거 보니까 시장의 심리 자체 상당히 좀 불안해 있는 상황에서 뭐 이마저도 뭐 쉽지 않으면은 결국 뭐 시장이 좀 타격이 된다는 걸 봤고, 거기에 대한 부담으로 외국인들의 뭐 매수세가 계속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뭐 이제 이런 게 해결이 됐으니까 뭐 이전 그 수준으로만 돌아오는 정도로 이제 매수를 해도 뭐 외국인들 매수 유입될 수가 있는데, 강하게 매수가 유입이 되려면 아무래도 전반적인 경기 지표가 호전되는 모습이 나타나야 될 텐데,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 이 분기 지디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실망스러운 이제 수치를 나타냈었거든요.
음.
여기다가 지금 더 중요한 건 삼 분기로 갈수록 이제 그러면 개선이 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여전히 이제 그 뭐 논의가 있는데 뭐 찬반의 뭐 의견이 있긴 한데 현재 보면 글로벌 산업 생산 전체는 이제 둔화되는 모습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삼 분기 역시도 조금 개별적인 지표들이나 국가별 어떤 경제 지표마다 조금씩 부담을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리고 또 소비 지출의 뭐 기여도가 떨어지고 있는 측면도 좀 부담스럽고요.
예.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뭐 삼 분기가 좀 확인되면서 아마 좀 점차 이제 그 추세적으로 매수가 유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해 봅니다.
이제 안도랠리 또 그 이후에 상승세가 지속이 되고 혹시나 이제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이어간다. 상당히 좋은 시나리오죠. 그럼 이제 두 번째 고민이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또 이제 어떤 것들이 시장을 주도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생각은 좀 어떻게 예상하고 계세요?
일단 뭐 외국인이 매수가 유입되는 것에 베팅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기존의 주도주 중심으로 상승할 것이 맞거든요. 그래서 뭐 차화정이 다시 또 이제 주도주로 나서겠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들 매수세가 적극적으로 이제 유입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음.
현재 지금 이 시점부터 바로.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좀 더 확인한 이후에 뭐 유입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같으면은 오히려 이제 좀 투자 심리가 회복되면서 개인 투자들의 심리가 좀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수익률 게임 장세가 좀 이어질 것 같고, 어, 그런 그 심리하고 좀 가장 맞물리고 있는 업종이 증권 업종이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좀 틈새 업종을 찾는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좀 소외되어 있었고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심리가 회복되는 점에 초점을 맞추고 기존의 주도주가 강하게 가지 못한다고 생각하면은, 어, 증권 업종에 대해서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틈새 업종이라고 표현해 주신 거는 좀 길게 가져가는 것보다는 좀 짧게 보자는 이야기인가요?
그렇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이제 이 삼 분기가 지나면서 외국인들 매수가 다시 유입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면 그때 되면 다시 주도주가 결국에는 강세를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근데 현재 그 약간의 공백 기간에서 어, 증권업종이 좀 강세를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이슈로 넘어가 보면은 물론 이제 지금은 모든 포커스가 미국의 그 채무한도 상향 조정한 거에 맞춰져 있지만 그 이후에는 또 펀더멘탈을 볼 겁니다. 물론 이제 미국의 지디피도 지난주에 좀 안 좋게 나타났지만 국내로 돌아오면은 오늘 발표가 된 그 지난달 소비자 물가 사 점 칠 퍼센트로 나왔어요. 시장 예상이 한 사 점 사 퍼센트였는데 상당히 조금 높게 나왔고 어떤 분들은 좀 놀랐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많이 나왔습니다.
예.
역시 긴축의 강도가 좀 빨라질 거다, 세질 거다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좀 시장이 좀 부담을 갖지는 않을까, 이 부분은?
뭐 부담이 안 된다고 하면은 뭐 사실이 아닌 것 같고 일단 부담이 충분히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내일 같은 경우 이제 금통에서 팔월 저희 같은 경우는 뭐 금리를 당연히 인상을 좀 전망하고 있고 정부에서도 이제 더 이상 뭐 성장보다는 물가를 잡는 이제 스탠스를 완전히 맞추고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금리가 인상이 될 것은 뭐 확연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다만 사실은 이게 작년 가을부터도 이미 이제 금리를 좀 빨리 인상을 해야 된다는 시, 시각이 있었는데 정부에서 스탠스를 그렇게 잡지 않고 계속 미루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제 좀 그 미뤘던 것들이 정상화되는 과정으로 가는 측면에 맞춰본다 그러면은 시장에서는 그렇게 크게 부담까지 느끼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정상화되는 과정이다. 일단 한 차례 정도는 뭐 한 연 삼 점 오 퍼센트까지는 딱 그런 표현들을 쓰는데
저희는 두 차례 정도 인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차례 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리더라도 뭐 시장에 받는 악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이겁니까?
예. 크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또 다른 그 물가 컨트롤의 그 하나의 방법인 또 환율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보니까 장중에서 장중에 천오십 원 계속해서 하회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난주에도 일어났던 현상이긴 한데 천오십 원 이탈이 되면 또 이제 천 원까지는 또 열려 있다. 이런 분석들도 많거든요. 혹시나 수출주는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환율이 지금 여기서 이제 더 강세, 강세로 갈 여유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당연히 뭐 금리도 인상을 할 거고 또 뭐 정부의 정책도 좀 물, 아니, 환율 강세를 좀 더 용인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강세가 나타나는 가능성은 있는데, 여기서 그러면 이제 외국인들 사실 적극적으로 매수가 유입이 돼야지 저희가 같은 환율이 추가적으로 좀 더 강세가 갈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예. 음. 음.
근데 앞서 말씀드린 건 사실 맞닥뜨리는 건데, 결국에는 이머징 국가들의 어떤 경기가 완전히 다시 돌아서는 모습이 나와야지 이런 매수가 유입이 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바로 천 원을 뭐 하회하고 내려가는 정도까지는 저는 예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약간 조금 속도 조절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네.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이머징 경기가 살아나는 거니까 결국에는 유가가 강세를 보이는 시점에 환율이 재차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예. 유가가 강세를 보이는 시점에 뭐 백 달러를 넘어선다든지.
예. 그렇죠. 뭐 이전 같은, 그러니까 사실 유가 강세를 보인다는 거는 다시 글로벌 경기 산업 생산 같은 것이 다시 호조를 보인다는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시점에 이머징 마켓으로 다시 외국인 매수가 유입되면서 우리 환율 같은 경우도 좀 더 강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그렇죠. 오히려 그거는 수출주에 대한 걱정보다는 외국인의 뭐 매수도 있고 아니면 산업 생산에 대한 호조, 기대감으로 해서 오히려 증시에는 조금 더 도움될 가능성으로요.
예, 훨씬 사실은 그 수출주에 당연히 조금 장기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는데, 항상 보면은 그 수출이 뭐 환율의 강세를 보인다, 수출주의 약세를 보이거나 이런 정확한 상관관계를 보이지는 않거든요.
예.
오히려 뭐 국내 증시에 대한 매력이 증진되면서 환율 강세 보이는 경향이 더 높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부담으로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신영증권의 임태근 연구원 통해서 뭐 미국 쪽 이야기, 또 수급, 그리고 틈새 업종, 또 환율과 금리 전망까지 다각도로 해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잠시만요. 제가 그 하나 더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조금 전에 그 현대차의 지난달 그 영업 실적이 나와서 이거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조금 전에 공시 나온 내용이고요. 현대차가 지난달에 내수 사십만 사천사백여 대, 아, 사십만 사천사백여 대, 예, 맞습니다. 그리고 해외는 백팔십칠만여 대 해서 총 한 이백이십만 대 정도 팔았다 실적 나왔고요. 합쳐서 아, 작년 같은 기간보다 약 십 점 육 퍼센트 늘었다. 아, 이런 이야기 내놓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합계고요. 어, 그 내수와 해외를 합쳤을 때 칠월 한 달만 놓고 봤을 때는 구 점 팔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아, 내수가 육만 대, 해외가 이십육만 삼천여 대 합쳐서 삼십이만 삼천 대 정도입니다. 앞에서도 최희근 연구원 통해서도 좀 들었습니다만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매년 늘어왔다. 최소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늘었을 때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했는데, 아, 지난 칠월 실적은 한 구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 부분도 공시 좀 참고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개미의 꿈으로 넘어갑니다.